저 메이로라고 해달라고? 저 메이로 조스. 까만색 옷이요? 까만색 옷은 없고 정장은 입어드림. <laughs> 정장은 입어드릴 수 있음. 몽둥이 될까? 몽둥이에다가 얼굴은 이 상태로 가죠. 서리는? 아니다. 환생옷.
자자, 스트레칭 시간입니다. 춤보도 더스도 모두 목을 한 바퀴 돌리고 팔을 쑥쭉.
고마워요, 척추요정. 고맙습니다. 전구 다음에 준구인가? 준구 애돈 없는 걸로 아는데? 준구 애돈이 없어가지고. 준구 옆에가 누구지? 프레디. 프레디 직소? <coughs> 그 옆에 누구지? 기억이 안 나네? 어우. 아. 살인마 하면 온 몸이 다 아프네. 집착 이 피. 음, 여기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없을 것 같으니까 저기로 가죠. 저 반대편 라인. 아, 이거 불토 위험한데? 헐, 쉣. 니 블래스트, 빵 블래스트, 코코로 빙봉빵뽕. 일토? 일토로 보인다. 언덕에 있군 애들이. 왜 여기 있냐? 한 대? 두 칸이야? 세 칸이야? 두 명이구나 여기. 막아야겠다. 싱글이야? 싱글이네. <laughs> 날먹하지 마. 날먹은 안 좋은 거야. 뭐야, 반대로 질렀네? <clears throat> 아니, 얘를 따라가는 게 지금 입장에서 별로 좋진 않은데. 블라스트로 애들 저거 광기 올리자. 언덕 있는 거까지 키면 이발전기네.
어, 저 두 명이었어. 혼자가 아니었던 것 같긴 해. 혼자 치고는 발전기 세 칸이 너무 빠르게 올라와가지고 무조건 두 명이라 생각하긴 했어. 여기 토템 까는 중. 군단이요? 군단 아까 했습니다. 내가 전극을 안 들고, 전극인데 이거? 이렇게 차거리가 짧냐? 이 친구는 지켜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입장에서. 애들이 다 살리려고 각을 봐가지고 한번 지킨 다음에. 나이스 끝자락. 블라스트 위치 확인해주고 살렸네. 유아이랑 그 모션만 바뀌었지 바뀐 거 없음. 누구세요? 아, 오님 호스팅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우와. 아, 아씨, 아씨. 아, 집착이라 <laughs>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진짜 있으니까 기분 나쁘네. 아위. 그럼 tunneling 해야지 뭐. 호스팅 리액션으로, 네. 칼찌르기 맞았습니다. 환상의 드리블. 슛! 오우씨! 야! 좀 친해. <laughs> 살인마 로테이션 다 돌릴지는 모르겠고 일단 하는 데까지 해보려고요. 발전기 애매한데 이거. 오, 세 칸이야? 쟤는 광기 풀어야 되고 여기 반대로 도는 팽민이 한 번만 견제. 어? 이거 동선 꼬였다. 죽었다 이거. 죽으시고. 겁나 뛰어가는 중 스미스. 칼집 빠져가지고 이거 위험해요 이제. 얘 때려.
자꾸 튀어나와. <laughs> 시계 잰다고 치고 좀 이따 때리죠. 죄목, 칼찌. 나 반부지 왜 끼고 왔냐? 반부지 왜 끼고 있지 나? 뭐지? 어차피 창틀 안 넘을 건데 왜 반부지를 끼고 왔을까? 아, 저번에 전구할 때 라이너 빡세가지고 반부지 들었나 보다. 원래 돼지랑 공속 들어가야 되는데. 지금 막자. <laughs> 반부지 쓰는 전구 처음 보지? <laughs> 나도 처음이야. 여기 그 아까 작은 집 앞에 있는 발전기를 버릴 거예요, 이제 애들이. 로인을 찾기 전까지는 이 발전기 거의 못 돌리고 저 끝자락에 있는 발전기 <laughs> 체크 한 번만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큰 집이 없어. 바로 구했어. 안 돌리네, 스미스. 일단 발전기 이뻐요, 지금. 여기 저기 하나, 저거 하나 빼고. 발전기 이쁨. 와, 달려가는 선판 좀 봐라. 뭐임? 요거 어쩌면 잘 가져온 것 같기도 하고, 반부질. 이럴 때 좋네. 어, 이럴 때 괜찮네. 안 맞는데. 큰 집에 한 명. 어, 잘한다. 커버 쳐주나요? 안 쳐주네요. 얘네 감전만. 광기만 올리자. 이 친구 상대로 반부질 굉장하게 유용하게 써먹었음. 뭐야? 어떻게, 뭐야? 어떻게, 어, 어떻게 한 거야? 응?
아, 견자단 성공했어? 오, 어, 어, 잘했어. 어. 한번 봐줄게. 아, 견자단 성공했, 왜 견자단 땡겼냐, 근데? 음, 견자단 성공했으니까 한번 봐줄게. <laughs> 누워있어. 어. 지하 갈고리는 내가 알기로 견자단 확률이 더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? 어떻게 성공했대? 저 정도면 한번 봐줘야지. 아, 근데 오늘 견자단 진짜 많이 터진다. 맞음. 그 엘로디 이쪽에 앞에 있네. 견자단 확률이 아오제가 더 적어요. 아, 그런가? 거대한 신전 아니면은 다른가? 아, 똑같나? 나 안 살리러 갔어, 아오지. 내가 살렸어야 됐는데. 개고수. 백민이 터치 한번 하겠네, 이거. <clears throat> 오, 육, 칠, 팔. 아, 게임 길게 보자, 그냥. 아, 게임 길게 보... 시기 없어? 게임 길게 못 봐주겠네. 길게 봐, 길게 봐. 칼치 써. 칼치 써. 실패했냐? 아, 저 스미스 살려주고 싶은데? 애매하네, 이러면은. 거기 있어봐. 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어, 쟤 좀 걸고 올게. 바로 올게. 어, 거기 있어봐. 거기 있어. 어. 잠깐만 기다려. 죽기 전에 올게. 아, 쟤네가 빨리 죽어야 되는데. 삼, 사 팩이 빨리 죽어야지 얘를 빨리 어떻게 해주는데. 빨리 가봐, 얘들아. 왜 못하는겨? 뭐야, 이거. 드루이드야? 음. 너 까마귀 참 많이 키운다, 야. 죽었다. 오케이. 살려주자.
지금? 아, 아, 늦었네. 아, 살짝 빨랐네. 한 템포 빠르게 있네. 한국인이야? 한국인이네. 개구 찾고 보내줄게. 뭐냐 이거 나무? 매추나무냐 이거? 당연히 작은 집은 그렇듯이 안 뜨고 절대 안 뜨고 작은 집. 이거 맵 중앙에 있나 보다. 외곽이 아닌 것 같은데. 누구세요? 아, 개구멍 왜 이렇게 안 보임? <laughs> 어디 있는 거임 개구멍? 여기 있다. 삐졌냐? <laughs> 야! <laughs> 삐졌어? 삐졌네. 문 따고 나가. 어, 살려줄게. 왜 관전해 얘네 뭐야? 뭐지? 친구니? 친구야? 아닌가? 왜 관전하고 있지? 문 따 빨리 나가. 어. 아오지 아오지 견자단은 살려줄만 하지. 아, 안 보여. 이거 좀 치워봐. 응. Thanks, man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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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. Good. 에, 에, 엘오지. 삼삼칠. 뭐라는 거야? 아, 아. 아. 아까 리듬 탄 거? 아.